이천이십사 년 컴활 일 급 필기 상시 기출문제 이 과목 백제 칠십일 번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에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거. 자, 먼저 개발 도구 메뉴에 들어가서 보시면, 자, 창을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자, 코드 부분에 보면 매크로 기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매크로 기록에는 매크로 이름, 바로가기 키, 매크로 저장 위치 각각 내용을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설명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참고해서 해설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크로 대화 상자에는 매크로 기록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설정할 수 있다. 자, 그런데 보기 항목 중에서 매크로 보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크로 보안. 매크로 보안은 매크로 기록과 별개로 존재한다는 거. 자, 아울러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 관련 내용들 개념 강의 십 강을 통해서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련 내용들이 자주 출제가 되고 있다는 점. 자, 먼저 매크로 이름은 매크로 일, 이, 삼 순으로 자동으로 부여되며 사용자가 임의로 변경 가능하다. 변경을 할 때는 첫 글자는 반드시 문자야 된다. 숫자로 시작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문자, 숫자, 밑줄 등 혼합이 가능하고 공백 또는 특수문자는 불가능하다. 계속해서 바로가기 키 컨트롤로 시작하며 대문자 작성 시에는 시프트가 포함이 돼야 된다. 자, 엑셀의 바로가기 키보다 매크로 바로가기 키가 우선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컨트롤 C가 엑셀의 바로가기 복사죠. 자, 그런데 이 컨트롤 C를 바로가기 키로 정의를 하면 엑셀의 바로가기 키 복사는 의미가 없어지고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로 우선 적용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음으로 매크로 대화 상자 옵션에서 바로가기 키 수정이 가능하다. 오빠는 내 편 기억하시죠? 매크로 저장 위치. 마지막으로 현재 통합문서, 여기 매크로 저장 위치 있습니다. 현재 통합문서, 새 통합문서, 개인용 매크로 통합문서가 있는데 이중 개인용 매크로 통합문서 엑셀 실행할 때마다 모든 통합문서에 공통으로 실행할 수 있는 매크로로 엑셀 스타트 폴더에 퍼스널, 퍼스널이 개인이죠. 퍼스널 점 엑스엘에스비 형태로 저장된다. 십팔 년에 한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관련 내용들 십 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리면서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칠십이 번 다음의 워크시트는 데이터 표를 이용하여 가중치에 따른 할인 금액을 계산한 것이다. 자, 아래 씨 사에서 씨 팔 이 부분에 자, 데이터를 채우려고 할 때 아래 데이터 테이블 대화 상자에 입력되어야 할 값과 실행 결과 씨 사, 씨 팔에 설정된 배열 수식이 모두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단 씨 삼, 여기 씨 삼 셀에는 디 투 곱하기 비 투, 디 투 곱하기 비 투, 현재 비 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비 투 곱하니까 영이 나온 상태입니다. 앞서 백제 문제 중 사십구 번에서 이 데이터표 관련 문제를 한번 정리를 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사지선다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십구 번에서 정리했던 데이터표 문제들인데, 자, 이 부분에서 여기 정가 구천오백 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만 원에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구천오백 원이 적용된 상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범위를 잡고, 자, 데이터의 가상 분석에 데이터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행 입력셀과 열 입력셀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행에 입력을 해야 될지 열에 입력을 해야 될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현재 정가가 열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열 입력셀에 작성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래표의 경우에는 현재 정가가 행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라면 행 입력셀에 작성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각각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정가가 열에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 입력셀을 통해서 자, 적용된 정가 여기를 클릭을 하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이 되는데 이때 배열 수식 테이블 함수를 보면 앞에 행 부분이 없습니다. 행을 우리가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열에만 지 투 부분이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범위를 잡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상 분석에 데이터 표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정가가 행 부분에, 아까는 열에 있었지만 이 부분은 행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행 입력셀에 작성을 해 주셔야 한다는 거. 행 입력셀의 정가를 클릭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고, 자, 수식 입력줄에 보시면 배열 수식의 테이블 함수를 이용해서 앞에 지 투 행이 적용이 되고 뒤에 열이 적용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여기에는 행 부분의 백분율 값, 할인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열의 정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열만, 여기에는 행만. 그런데 이 부분에는 행과 열이 모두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행에는 할인율, 열에는 정가. 자, 그러면 가상 분석의 데이터표를 통해서 자, 행 입력셀에는 할인율이 적용이 되어 있다. 자, 열 입력셀에는 정가가 입력이 되어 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배열 수식의 테이블 함수를 이용해서 행과 열 모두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본 문제에 들어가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범위를 잡고 자, 가상 분석의 데이터 표로 들어와서 자, 이 부분은 열만 있습니다. 열만. 행 입력셀에는 작성하지 않고 열 입력셀에 작성을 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작성을 할 때 디 투 곱하기 비 투라고 했습니다. 디 투 곱하기 비 투, 디 투는 정가 금액이겠죠. 자, 그 다음에 할인율은 그러면 비 투에 있다라는 겁니다. 열 입력셀에 비 투 값을 작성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테이블, 배열 수식 테이블 함수를 이용해서 앞에 행이 생략되고 열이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했을 때 여기에는 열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열 입력셀에 작성을 해 주셔야 되니까 현재 문제의 경우에는 열 입력셀이 이 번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이 문제의 경우에는 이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열 입력셀에 테이블 함수를 이용해서 행 부분이 생략되고 열에 비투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칠십삼 번 다음 시나리오 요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재 시나리오는 두 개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오 퍼센트에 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데 칠 퍼센트로 증가했을 경우, 삼 퍼센트로 감소했을 경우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나리오의 경우에는 이름 정의를 기본적으로 하는데 현재의 경우에는 변경셀과 결과셀 모두 이름 정의를 하지 않아서 셀 주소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 자, 그럼 보기 항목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의 셀값이 변경될 때 변경되는, 자, 이 원의 셀값이 현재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삼 퍼센트로 변경될 때, 자, 이 원의 셀값, 이 원의 셀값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의 시나리오에 대해 최대 육십사 개까지 변경셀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칠십삼 번 문제에서 자, 데이터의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에 들어가면 현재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자, 이 시나리오를 삼십이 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 편집을 이용해서 변경셀, 현재 이 원을 변경하려고 하는데 이 변경셀 또한 삼십이 개까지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 자, 밑에 참고정리 보시면 신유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시나리오 추가, 자, 관련 내용에서 추가할 시나리오는 삼십이 개까지다라는 내용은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변경셀 관련, 여기 이 부분 변경셀 또한 삼십이 개라는 내용은 처음 신유형으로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추가와 변경셀은 모두 삼십이 개까지 가능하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셀, 이십일 셀 예측되는 셀은 계산식이어야 되며 변경되는 이 원셀은 반드시 이 계산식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연동이 돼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자, 네 번째, 시나리오 보고서는 자동으로 계산되지 않는다. 시나리오 값을 변경하는 경우. 자, 그래서 시나리오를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이 원셀의 값을 변경하려고 하는데 현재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삼 퍼센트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칠 퍼센트, 삼 퍼센트. 그런데 여기를 영 점 일, 십 퍼센트로 변경을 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증가 십 퍼센트로. 자, 그 다음에 닫기를 눌러보면 여기 시나리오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반영을 시킬 수 있느냐? 자, 가상 분석의 시나리오 관리자를 통해서 자, 편집을 하고 자, 이렇게 이 원셀의 값을 십 퍼센트로 변경을 한 다음에 요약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시나리오 요약을 하면 시나리오 요약 시트가 새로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나리오 값을 변경하는 경우 이러한 변경 내용은 기존, 기존 요약 보고서에 표시되지 않지만 새 요약 보고서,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낸 요약 보고서에는 표시가 된다라는 것, 즉 자동으로 계산되지 않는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칠십사 번 문제, 다음과 같이 통합문서 보호를 설정했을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보호의 경우에는 통합문서 보호와 시트 보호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검토 메뉴에 보시면 시트 보호와 통합문서 보호가 있습니다. 시트 보호는 이 시트 안에 작성된 내용들을 보호하는 개념이고, 통합문서 보호는 이 아래쪽 시트에 관련된 내용들을 시트를 이동하거나 삭제하거나 삽입하거나 이런 관련 내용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통합문서 보호에 들어가서 아무런 넣지 않고 구조만, 창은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자, 마우스 오른쪽, 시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모두 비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코드 보기, 비주얼 베이직 이런 코드 보기들은 가능합니다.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시트 보호, 통합문서와 별개죠. 시트 보호는 시트 보호 메뉴를 실행할 수 있고, 또 각각의 시트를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시트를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보호와 통합문서 보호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관련 내용 해설 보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통합문서 보호 설정 시 시트 관련 작업을 할 수 없지만, 이 아래쪽 시트 관련 내용 작업을 할 수 없지만 코드 보기, 비주얼 베이직 내용, 자, 그 다음에 시트 보호, 시트 보호와 통합문서 보호는 별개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모든 시트 선택은 가능하다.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시트 삽입이나 삭제는 할 수 없다. 통합문서 보호이기 때문에 이동이나 복사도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코드 보기와 시트 보호 작업은 할 수 있는 거죠. 자, 모든 시트 선택을 작업할 수 있다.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십사 번에 삼 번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칠십오 번 문제, 다음 중 페이지 레이아웃 및 인쇄 관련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용하여 페이지 여백을 조정할 수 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일에 자, 인쇄 부분이 있습니다. 인쇄 부분을 이용하면 인쇄 미리 보기가 나오고, 또는 단축키 컨트롤 에프 이 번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쇄 미리 보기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여백 부분, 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 여백 표시를 누르면 이런 여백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상하 좌우 여백 등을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내용은 맞는 내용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 페이지 탭에서 자, 페이지 레이아웃 페이지 설정 부분을 클릭해서 페이지 탭에서 여기 확대 축소 인쇄 배율을 설정할 수 있다. 특히 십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 축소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전에도 몇 번 보였던 내용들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기 탭에, 자, 여기 보기 탭에 통합문서 보기 그룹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현재 문제는 페이지 레이아웃 관련 문제입니다. 따라서 해당 문제는 페이지 레이아웃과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구분하는 내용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해설 보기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참고 정리부터 보겠습니다. 페이지 레이아웃 경우에는 창 나누기, 머리글 바닥글 추가 또는 수정이 가능하고 틀 고정은 불가능하다. 자, 페이지 레이아웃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페이지 레이아웃을 클릭하면 이렇게 상단에 머리글 바닥글, 하단에는 바닥글을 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페이지 레이아웃의 경우에는 머리글 바닥글 수정이 가능하고 또 이 부분에 창 나누기, 나누기가 가능합니다. 단 틀 고정은 불가능하죠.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자, 반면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는 머리글 바닥글을 추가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나누기와 틀 고정 모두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울러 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관련 내용 아래에 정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틀 고정 및 창 나누기는 가능하다. 단 머리글 바닥글 추가 수정이 불가능하다. 이 머리글 바닥글 추가 수정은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가능하다. 자, 다음 페이지 나누기 삽입 및 제거가 가능하다. 자, 현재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봤더니 이렇게 점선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점선은 파선이라고도 합니다. 파선. 자동으로 한 페이지, 여기까지가 자동으로 한 페이지가 나누어진 상태다. 자, 그러면 수동으로 여기 페이지 구분선을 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이때 수동으로 설정된 페이지는 실선으로 나온다. 그래서 페이지 나누기 삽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지 나누기 삽입을 할 텐데 이때 현재 셀 기준으로 위쪽과 왼쪽, 우리가 틀 고정이나 창 나누기 할 때도 최소 두 개에서 네 개까지 나눠졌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페이지 나누기 삽입 그랬더니 이렇게 실선으로 자동으로 나왔던 부분들은 파선, 점선이고 직접 사용자가 수동으로 설정한 페이지 구분선은 실선이다. 자, 그리고 이 실선들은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사용자가 직접 조종할 수 있다는 거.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이동 가능하다. 자, 그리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페이지 나누기 제거를 통해서 이렇게 원래대로 되돌릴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페이지 레이아웃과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두 개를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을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되돌아간다는 거. 따라서 현재의 경우에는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클릭하여 머리글 바닥글을 쉽게 삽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머리글 바닥글은 페이지 레이아웃에서만 설정하기 때문에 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에서는 설정이 불가능하다. 삼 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페이지 나누기 삽입은 새 페이지가 시작되는 위치를 지정하는 것으로 선택 영역의 위쪽과 왼쪽으로 나누기가 삽입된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아래 참고정리 내용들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칠십육 번 다음 중 엑셀에서 특수문자나 한자를 입력하는 경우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특수문자는 한글 자음 중 하나를 입력한 후 한자를 누르면 하단에 특수문자 목록이 표시된다. 두 번째, 한글 자음 모두 하단에 표시되는 특수문자가 동일하므로 아무 자음을 입력해야 된다. 기역, 니은, 디귿 어떤 자음을 이용해도 특수문자가 동일하므로 아무거를 입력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각 자음마다 특수문자 내용이 모두 다르다라는 거. 이 번이 틀린 내용 같습니다. 세 번째, 한과 같이 한자의 음이 되는 글자를 한 글자 입력한 후 한자를 누르면 하단에 해당 글자에 대한 한자 목록이 표시된다. 자, 자음이 아니라 한글을 입력하고 한자 키를 누르면 한자 목록이 나타난다. 대한민국을 입력한 후 마우스로 블럭을 설정하고 한자를 누르면 한글 한자 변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며 대한민국을 선택하여 한 번에 단어 단위로도 변환이 가능하다라는 거. 현재 경우는 이 번이 틀린 내용이고, 자, 두 번째, 한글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각각 모두 다른 특수 문자를 포함하고 있으며 한글 자음을 입력한 후 한자 키를 눌러서 해당 특수 문자를 선택할 수 있다. 참고적인 보시면 쌍자음, 쌍기역, 쌍디귿, 쌍시읒, 쌍비읍 이런 쌍자음도 각기 다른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다. 단 쌍지귿에는 특수문자 목록이 없다라는 거. 십사 년에 한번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칠십칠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래 시트에서 주민등록번호의 여덟 번째 문자가, 자, 여기 주민등록번호 여덟 번째 문자가 있습니다. 자, 일이일일사가 있죠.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일 또는 삼이면 남자, 이 또는 사면 여자라는 형태로 수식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디 투에다가, 자, 현재의 경우에는 일 또는 삼이니까 이 또는 사면 뭐가 나와야 되죠? 여자가 나오죠. 오어 함수를 이용해서 이 또는 사이면 여자. 자, 두 번째 미드 함수를 이용해서 여덟 번째 한 글자를 꺼낸 다음에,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나오겠죠. 일이 나오면 남, 이가 나오면 여, 삼이 나오면 남, 사가 나오면 여, 이렇게 choose 함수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미드 함수를 이용해서 여덟 번째 한 글자를 꺼낸 다음에 그 글자를 에프 이부터 지 십오까지, 자, 이 참조 범위를 이용해서 각 코드별 남녀를 표시할 수 있도록 브이룩업 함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모드 함수, 나누어 나머지를 갖는 함수이죠. 자, 이 여덟 번째 한 글자를 꺼내서 이로 나눈 나머지 역시 일, 이, 삼, 사가 나오겠죠. 자, 그런데 나머지가 영이다, 즉 짝수이다 라는 말이겠죠. 짝수는 이, 사에 해당됩니다. 이, 사는 여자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남녀의 위치가 바뀌어서 사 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관련 내용 참고 정리해 주시고 이십 년 이월에 출제되었던 문제라는 거 참고해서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칠십팔 번. 다음 중 아래의 시트에서 디 투 셀, 여기 디 투 셀에서 다음과 같은 수식 sum함수를 입력할 경우 발생하는 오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현재 sum함수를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두 개만 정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디 투 여기까지 범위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식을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sum 가로 열고, 자, 이 두 개만 합을 구하면 될 것 같은데 디 투까지 이 부분 자기 자신까지 참조해서 범위를 설정하면 여기에 순환 참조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순환 참조는 자기 자신을 수식에 포함하는 경우입니다. 즉 디 투는 자기 자신이므로 수식에 포함하면 안 되는데 자기 자신을 포함하고 있어서 순환 참조 오류가 발생한다라는 점. 자, 이렇게 해서 칠십팔 번에는 사 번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 아래 참고 정리, 너비가 부족할 때 샵샵샵, 잘못된 숫자 값을 이용한 경우 num, number, 유효하지 않은 셀을 참조하는 경우에는 ref. 자, 다음 인식할 수 없는 문자열, name, 이름이 틀린 경우. 자, 그 다음에 피연산자, 앞서 봤던 문제입니다. value, p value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마지막으로 어떤 수를 영으로 나누는 경우 divide, 영으로 나눈다라는 오류 메시지입니다. 관련 내용 참고 정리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칠십구 번 문제, 다음 중 서식 코드를 셀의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으로 설정할 경우 입력 데이터와 표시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자, 현재 물음표와 슬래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물음표와 슬래시는 분수 형태로 나타내는데 이 앞에 삼은 그대로 나타내지고 샵에 의해서 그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영 점 칠오는 물음표 슬래시에 의해서 분수 형태로 사분의 삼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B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샵 뒤에 쉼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앞에 쉼표는 세 자리마다 쉼표이죠. 자, 맨 뒤에 쉼표는 이 백 단위를 날리는 겁니다. 자, 백 단위를 날리면 육만 남는데 이 칠에서 반올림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로 최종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앞에 영 콤마 영영 필요 없는 영도 그대로 표시하게 되므로 영 콤마 영영이 그대로 따라 붙으면서 칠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앞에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적용이 되는 형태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별표. 이 별표는 일반적으로 만능 문자 역할을 하는데 이 셀 서식에서는 만능 문자 역할이 아니라 반복하라는 명령어 역할을 합니다. 자, 뒤에 별표 뒤에 나오는 이 빼기를 반복해라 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별은 보여지지 않고 반복해야 될 문자, 이 마이너스를 계속 반복해서 표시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이 별은 표시되지 않아야 되므로 삼 번이 틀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D번은 사용자 정의 형태로 이 세미콜론을 중심으로 먼저 양수, 그 다음에 음수, 영 세 가지 형태 텍스트가 있다면 맨 뒤에 텍스트도 따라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값이 마이너스이므로 두 번째 이 아랫방향 삼각형으로 표시되고 있다는 점. 만약에 이 값이 음수가 아닌 양수였다면 이 화살표 위로 하면서 육칠팔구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값이 양수였다면, 자, 따라서 현재 틀린 내용은 삼 번이 된다라는 점. 자, 아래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십오, 십육, 이십 년에 각각 출제가 되었던 거고, 별표 뒤에 한 개의 문자만 반복 표시되므로 C는 별표 뒤에 마이너스를 반복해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반복해서 표시한다. 만약 별표 별표였다면 뒤에 나오는 이 별표를 반복한다. 마이너스는 그대로 표시를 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별표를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값이 음수였다면, 값이 음수였다면 맨 앞에 반복되는 문자 맨 앞으로 마이너스가 붙는다. 자, 사용자 정의 서식에 마이너스가 붙는 건 이쪽에 들어와야 되겠죠. 숫자 바로 앞에 들어오는 거고, 음수값 자체는 이 반복되는 맨 앞에서 표시가 된다는 점 참고해서 정리를 좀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팔십 번 문제, 다음 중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새 워크시트에 피벗 테이블을 생성하면 보고서 필터의 위치는 에이 원으로, 행 레이블은 에이 삼에서 시작한다. 자, 한번 피벗 테이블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범위를 잡고 삽입에 표에 가서 피벗 테이블, 테이블 범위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때 새 워크시트가 있고 기존 워크시트가 있습니다. 기존 워크시트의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지만 새 워크시트는 특정 셀을 선택할 수 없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나타나는데, 자, 그 다음에 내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성명, 직급 이렇게 나타나고, 자, 그 다음에 입사 일자를 필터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에이 원 셀의 보고서 필터는 에이 원 셀에, 행 레이블은 에이 쓰리부터 시작한다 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새 워크시트에 넣으면 에이 원, 에이 삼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고, 기존 워크시트는 사용자가 임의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점. 두 번째, 피벗 테이블과 연결된 피벗 차트가 있는 경우 피벗 테이블에서 피벗 테이블 분석 모두 지우기 명령을 사용하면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의 필드, 서식 및 필터가 제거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해설 보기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참고 정리부터 보겠습니다. 자, 앞서 기존 워크시트에 생성하면 위치를 설정할 수 있지만 새 워크시트를 생성하면 보고서 필터는 에이 원, 행 레이블은 에이 삼에서부터 자동 설정된다. 자, 피벗 테이블 삭제 시 피벗 테이블과 연결된 피벗 차트는 삭제되지 않고, 자, 여기서 피벗 테이블을 모두 지워버린 경우를 의미하는 겁니다.
필드 및 서식, 필터가 제거되면서 일반 차트로, 즉 피벗 테이블은 지워도 피벗 차트는 지워지지 않고 필드 서식 및 필터가 제거돼서 일반 차트로 변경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세 번째, 하위 데이터 집합에도 필터와 정렬을 적용하여 원하는 정보만 강조할 수 있으며 조건부 서식은 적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건부 서식을 우리가 직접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설정된 상태입니다. 이백오십만 이상의 조건부를 설정한 상태고, 자, 여기 보면 우측 상단에 빨간색 메모가 보입니다. 자, 정렬을 해도 메모는 변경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정렬해서 내림차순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림차순 변경해도 값은 변경이 되어 있지만 메모의 위치는 그대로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하위 데이터 집합에도 필터와 정렬, 조건부 서식 모두 적용 가능하고, 단 메모는 피벗 테이블 내에서 정렬 시 이동되지 않는다라는 점 참고해서 정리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 옵션 대화 상자에서 오류값을 빈 셀로 표시하거나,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피벗 테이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에 들어가면 오류값 표시라고 있는데 이 오류값을 체크해서 오류를 빈 셀로 표시를 하거나 또는 빈 셀 표시가 있습니다. 빈 셀에 어떤 특정 문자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표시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값이 표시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십 번에 틀린 답은 삼 번이라는 점 참고해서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십 번 문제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